안녕하세요. 여기는 창업월드입니다. 오늘은 특수상권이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한번 전반적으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특수상권이라고 하면 반대 개념으로 일반 상권, 로드 상권이 있죠. 다시 말해서 일반 상가에 오픈하는 것을 로드 상권 창업이라고 하죠. 특수상권은 백화점, 마트, 병원, 케이티엑스 역사 이런 곳들을 특수상권이라고 합니다. 일반 상권처럼 경쟁이 무한대로 치열한 게 아니고 어떠한 홍보 없이 오픈하는 동시에 매출이 생기기도 하는 곳이 바로 특수상권입니다. 일반적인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길거리 건물들이 아닌 관공서, 대기업, 임대업체 등 규모가 크고 특정 소비를 위해 사람들이 모여드는 이 공간들을 이제 특수상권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건물주가 대기업이나 공기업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백화점, 병원, 관공서, 뭐 케이티엑스 역사라든지 대형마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특수상권의 특징 중에 하나가 창업을 하려면 일반 상가에서 창업하는 것보다 창업 비용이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보증금이 낮게 책정되어 있고 권리금이 없이 창업 비용만 들어가기 때문에 비용적인 측면에서 메리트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뛰어난 집객 효과가 있는데요. 백화점이나 병원이나 대학교, 관공서 등 이런 곳들은 우리 생활의 필수적인 시설 아니면 소비 문화의 정점에 있는 시설들이 특수상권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런 곳들은 특별히 내가 광고나 홍보를 통해서 모객 행위를 하지 않더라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지속적으로 꾸준한 유동이 있는 그런 상권입니다. 그래서 초보들이 창업하기에는 좋은 점도 있습니다. 또한 상권 보호가 어느 정도 잘 되어 있습니다. 특수상권은 일반 로드 상권, 로드 매장들과는 다르게 시설이 지어지고 관리가 될 때부터 입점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한 경쟁업체만 입점이 될 수 있게 계획을 하기 때문에 일반 로드 상권 같은 경우에는 커피숍이 잘 되면 주변으로 여섯 개든 일곱 개든 여덟 개든 들어올 수 있지만 이런 특수상권에는 과도한 경쟁을 방지하기 위해서 계획적으로 한두 개 업체만 주변에 입점을 할 수 있게끔 계획을 짜놓습니다. 그래서 상권 보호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매출을 한번 보겠습니다. 높은 매출력이 가능한 상권이다. 유동의 소비 패턴이 일반 로드 매장처럼 점심 저녁 피크타임으로 나누어지는 게 아니라 시설 이용객의 시설을 방문한 순간이 바로 소비의 시작이기 때문에 주말이나 특수한 경우에는 피크타임이 하루에 세네 번까지도 가능한 곳이 바로 특수상권입니다. 그래서 점포가 작더라도 높은 매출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특수상권 창업이 예전에 상당히 관심을 많이 받았고 여전히 특수상권 쪽에 창업을 원하는 예비 창업자들이 많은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집객 효과라든지 매출을 높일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상대적으로 저렴한 창업 비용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계약 방식인데요. 특수상권의 계약 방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로드 상권은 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을 하지만 이런 특수상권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법인업체의 직영점을 선호하기 때문에 개인의 입점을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법인업체들이 직영으로 입점을 하고요. 간혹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병원 등에서 개인 가맹점주를 계약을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창업자들은 이 부분 잘 따져보셔야 하고요. 특수상권에는 이렇게 법인업체들이 직영 방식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실제 운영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브랜드의 법인업체와 위탁 운영 또는 점장의 형태로 계약을 하시고 들어가서 관리하고 운영하고 수익을 가져가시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수상권의 계약 기간은 일반적으로 삼 년 계약이 이루어지고요. 보통 일 년, 일 년, 일 년 이렇게 연장이 되고 있습니다. 계약의 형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백화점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하자가 없다라고 한다면 오 년에서 한 칠 년까지는 운영이 가능하고요. 마트 역시도 개인 계약이 나올 경우에는 임대차법에 의거해서 특별한 문제가 없다라면 꾸준히 운영이 가능합니다. 특별한 문제라고 한다면 손님들과의 문제로 인해서 불만 제기가 지속적으로 마트나 백화점 쪽으로 들어온다든지 또는 매장에서 불이 난다든지 또는 심각한 위생상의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계약의 해지가 사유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특수상권 창업은 계약기간의 방식이나 계약기간 이런 부분들 때문에 특수상권 창업 관련 전문가와 상담을 받으셔서 창업에 대해서 컨설팅을 받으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고요. 특수상권에 입점해 있는 업체들은 이미 다른 특수상권에도 입점돼 있는 업체들이기 때문에 기존에 운영되는 형태, 매출들을 파악하시고 신규 창업 시에는 내가 과연 운영해서 수익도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긴 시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짧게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특수상권이란 일반 로드 상권과 다른 상권, 다시 말해서 백화점, 대형마트, 병원, 관공서 등을 특수상권이라고 하고, 특수상권의 계약은 일반적으로 법인과의 계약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특수상권은 고정 월세 개념보다는 매출의 몇 프로의 수수료를 내는 방식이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수상권은 특수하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창업 컨설턴트 전문가를 통해서 상담을 받으시고 입점하는 게 추후 문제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수상권은 다 오픈 드리지 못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부분은 댓글이나 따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상세 설명을 드리고, 실제로 백화점이나 마트에 입점한 사례라든지 백화점 마트에 장사하시다가 양도양수 창업을 했다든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사례도 드려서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수상권 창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다른 창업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입니다.